뭘. 어, 나 죽기 싫어. 어, 아, 씨. 죽음과 동시에 클리어했어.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존나 아파. 어, 아, 두 번 죽었어, 씨. 야, 이거 근데 한 곳에 너무 안 뭉쳐서 다 참았는데, 그냥. 아씨. 아, 저거 결투로 저거 안 깨면 저렇게 남는 거야? 미친년. 아, 죽겠다. 아, 두 번 다 죽. 아, 아, 씨발. 어, 누군가가 깼어. 아, 씨.
살려, 살려.
아,
연모가 글로 가면 안 되지.
아, 씨발.
개바.
끝났다.
고맙다.
어,
어, 뭐야?
이거 부식점. 부식점 해줘라.
아, 이걸 저거 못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
한, 그냥 계속 얼어, 계속.
어, 나 왜 죽었, 뭐냐, 이거?
그냥, 계속.
아, 못 깨서 그거야.
이거 못 깨서 그런 거야.
아, 씨, 나 좀.
어, 아, 씨.
우리 데모니.
살아있지? 연모가 빨리 빨리 부활해. 2타 쓰게. 아, 태양아 무력을 해. 그 산책하지 말고. 왜 옆에서 뭐 하는 거야? 어글자기?
칠리 도라지. 칠리 도라지.
일리더라지,
아,
아, 이
개새끼야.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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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미친년아.
Sorry, sorry.
아,
아,
혼자 맞을게.
아, 얼었다,
아, 나 정말
아, 맞은 사람이.
씨발.
저거 해.
야,
오, 씨발.
어, 아,
아,
와, 아래서 터졌는데?
아,
누가 그냥 계속 하는
어, 똥이야. 잘 뺐.
아, 왜 이렇게 피가 없는 거야, 우리 팀은.
아, 씨.
아이씨,
<laughs>
<laughs>
피가 다 없어.
근데? 고양이? 냉동 고양이 됐는데?
어, 야, 난데.
아, 씨발. 존나 아파.
다 처먹고. 아니, 씨발.
아, 몇 개를 참아준겨.
다 던졌어, 내가?
너 저리 가. 너가 왜 한시야.
나 시간이야? 12.
병신이야?
나 이거 맞잖아 여기. 아니야.
영아 너 1파티잖아.
아, 씨발, 철망아.
어, 야.
한시가 어떻게 나와?
철망아.
아, sorry sorry sorry. 미안해 미안해.
너라도 가면 안 돼? <laughs>
아씨.
카운터. 네 번.
힛.
뭐, 내 번.
히돌 히돌 네 번.
어, 이거 뭐야?
하나, 둘, 셋, 넷.
어.
아 이거 누가 머리 돌려서.
어.
응, 너 머리 돌렸어.
어, 씨.
패턴이 왜 지랄받은지는 카운터를 안 쳤기 때문이야.
모든 마력이 아브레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.
어, 죽었다.
와, 레전드.
아, 씨발년.
아니 위 끌렸어. 아니 위 끌렸어.
아, 이 개 미친년 아니야, 저거.
문득 널 생각해. 난 견딜 수 있어. 언제나 전부 다. 쏟아지는 태양 아래 태양도 괜찮아. 뜨겁게 몸부림치자. 망가져도 Baby please don't die tonight. 나는 이제 끝인 걸까? I'm not crazy, it's not enough. 아직 시작도 안 한 걸. I gotta go crazy, it's not enough. 흔들리는 내일도 난 너만 있으면 돼. 마침내 찾게 된 곳이 또 다른 멸망이라도. We gotta go crazy, it's not enough. We gotta go crazy, it's not enough.